네, 6·1 지방선거가 치러진 지 오늘로 꼭 보름째입니다. 시장과 또 16곳 기초단체장을 비롯해 시의원 47명 중 45명 여당 출신으로 채워졌습니다. 단 2명으로 의석수가 줄어든 야당 의원들이 앞으로 견제 역할을 어떻게 해 나가게 될지 그 역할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비례대표로 선출된 민주당 서지연 당선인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당선되고 나서 SNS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 이렇게 써두셨더라고요.
네. 네.
어떻습니까? 당선 소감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시죠.
우선 이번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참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께서 투표를 통해 보여주신 냉엄한 판단과 그 질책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아주 무겁게 받아들여야 하고 혁신하기 위해서 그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시의원은 처음 하신 거죠?
네.
의정 활동이라는 것을. 예.
네네.
국민의힘이 행정과 의회까지 다 차지하면서 4년 만에 다 뒤집혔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이제 2명의 시의원만 남았는데 그 과연 견제 역할을 어떻게 해갈 것인가.
네. 네.
게다가 또 청년이고 초선이니까 기대도 있지만 또 우려도 있거든요.
예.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굉장히 다양한 시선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바라보시는 시선이 안정될 수 있을지 저희도 연구하면서 의정활동을 진행할 텐데요. 다행스럽다고 봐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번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참패한 모습을 보면서 여당 또한 견제와 경각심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네네.
이번 4년간 제9대 시의회가 하는 활동을 보면서 바로 2년 뒤에 있을 총선과 그리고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분명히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일방적인 독주체제는 없을 것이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예.
저희는 야당으로서 협치할 부분은 반드시 협치하되 조금 더 합리적인 대안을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문제가 발생한다면 좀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유능한 야당이 되고자 합니다.
예. 네. 적다고 하지만 단 2명이기 때문에 그 입과 어떤 의정 활동을 하느냐가 대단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저 지방선거 3번 중에서 청년 수가 가장 적어요. 그리고 게다가 장애인 공천 과정에서 상당히 많이 이제 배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젊은 정치인, 청년 정치인, 어제 국민의힘 이준호 의원은 청년이 결국 잘하는 것, 실력을 보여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좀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저는 청년 정치인, 즉 젊은 정치인들은 지금 급변하는 시대의 당사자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객관적 상황이 변화하면 정책도 정치도 변화해야 합니다.
예.
그동안 기성정치가 거대 담론을 위주로 이끌어 왔다면 팬데믹과 이런 디지털 대전환을 통해서 좀 강조되고 있는 생활정치로서의 전환에 저희 젊은 정치인들이 그 변화를 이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를 들면 부산은 블록체인 특구이지 않습니까?
예.
이러한 경우에서 블록체인과 같은 기술은 어제의 기술이 더 이상 오늘의 기술이 아닌 경우가 존재합니다. 현장의 시선을 빠르게 파악하고 또 시민들의 니즈를 파악을 빠르게 하면서 이 정책이 시대에서 늑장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있고 그 간격을 좁힐 수 있는 역할은 젊은 정치인이 시대 흐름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그 부분은 그 당선인께서 이전에 저 프로젝트 관련된 회사라든지 또 부산시 투자 관련된 과에서도 일을 하셨죠.
네. 네네.
그 경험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임기가 이제 7월부터 시작이 되고 관련 뭐 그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이제 하셨죠.
네.
점차 본인의 꿈을 이제는 실현해 나가셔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지. 예.
우선 저는 부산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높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부산 시민분들께서 부산에 사는 것 자체가 나의 브랜드가 되고 나의 또 다른 해시태그가 될 수 있게끔 하도록 일을 잘 할 것입니다.
예.
변화를 보여드릴 것이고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좀 맞추고 싶습니다.
그 상임위 배정, 그 구체적으로 좀 원하는, 또 꿈꾸는 그 상임위원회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딜, 예.
네. 어느 부서에 들어가든 어느 위원회에 들어가든 열심히 하겠습니다만 저는 사실 지금 가덕신공항이 파생할 수 있는 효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라도 해양교통위원회에 소속이 된다면 가덕신공항뿐만 아니라 해양을 좀 집중으로 한 신산업 발굴과 그리고 스마트 시티에 관련된 부분에 좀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예. 지금 말씀을 쭉 들어보면 정치인으로서 어떤 뭐 정쟁 이런 것도 언젠가는 뭐 하게 되겠지만 부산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미래는 결국은 국제 경쟁력에 있다.
네. <laughs>
이렇게 좀 들리네요.
예, 맞습니다. 저는 지금 이 부산이 국제 도시로서 도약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암관리법 개정안을 이걸 처음으로 제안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그 사단법인 쉼표라는 곳을 맡고 있어요.
네.
이제 간단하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정치계 입문에 있어서. 예.
네, 사단법인 쉼표의 활동은 제가 문제를 어떻게 발견하고 일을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보여드리는 단편적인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국내에 존재하고 있는 215만 명 정도의 암 생존자들뿐만 아니라 국민 누구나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질병이 약점이 되지 않고 치료 이후가 걱정 없는 사회를 위해서 시스템을 만들고 대안을 제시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국내의 복지 범위는 치료에 대해서는 예방과 진료 중심입니다. 치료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경력 단절이나 육아 공백, 학업 공백에 대해서는 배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번 암관리법 개정안을 통해서 포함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어떻게 치료하느냐까지지 그 뒤에 경제활동도 계속해야 되고 삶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말씀하신 것.
네. 네.
그 청년 공개 오디션 통해서 비례대표로 선발이 되셨고 정치인으로서의 꿈, 야망도 괜찮습니다.
네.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아마 저는 이번 9대 시의회에서 가장 최근까지 유권자였던 한 사람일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시민과 가장 가까이에서 지금까지 소통을 해왔고 지금 시대의 흐름도 가장 잘 읽고 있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 시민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고 부산의 미래이자 기대되는 정치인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다소 좀 침울할 것 같은데 부산시당 자체가요.
네. <laughs>
왜 선배 의원들이 뭐라고 조언을 해주던가요?
아주 쉽지 않을 것이다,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네네.
그래서 응원도 해주시는 만큼 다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단 두 명의 야당 의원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지켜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주당 서지연 당선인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